속이 뱄으니까 짜장면 하나 한 그릇 먹고 출발해야지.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. 광장 반점 짜장면 하나 먹고. 오늘 회식 날이네. 안녕하세요. 자리가 없어. 짜장면 먹고 가려는데. 그죠? 아, 또 짜장면 하나 먹고, 예, 태하를 떠납니다. 태하를 떠나면서 빼먹은 데가 하나 있어. 저수지 하나 하고 각선문인가 하나 또 있더라고. 아, 우진이네 횟집 찌양이 왔다 갔다 하는데, 여기 대천상에는 낚시 통발 사다가 뭐지, 문어. 성하신당의 전설 저걸 안 찍었나봐. 성하신당의 전설을 왜 안 찍었지? 뒤로만 갔었지. 성하신당의 전설 이걸 안 읽었어. 조선 태종 때 쇠한 정책이 확정한 후 안무사 김인무 일행이 울릉도 주민을 데리고 데려가기 위하여 병선 두 척으로 태하동에 도착하여 이곳을 수경지로 삼고 섬을 두루 살펴본 후 일기가 좋아 다음날 주민들을 데리고 출범하기로 하고 잠자리 들었는데 꿈에 해신이 나타나 너희 일행 중 동남동녀 한 쌍을 남겨두고 떠나라 하고 분부하였다. 안무사는 기이한 꿈이라고 생각하고 날이 밝아 출범하려 하니 갑자기 풍파가 일면서 시간이 흐를수록 점점 심해지기 시작했다. 안무사는 문득 지난밤에 꿈 생각에 동남동녀 한 쌍을 불러 내가 거처하는 곳에 필묵을 입고 왔으니 너희들이 가서 그것을 찾아오너라 하고 하명하였다. 동남동녀는 수경지를 향하여 뛰기 시작했고 숲으로 사라지자 순식간에 풍파가 사라지고 풍풍으로 변하였다. 안무사 일행은 황급히 배를 출범하고 먼 바다로 쏟아가지 나아갔다. 필묵을 찾지 못한 동남동녀가 해변으로 돌아왔을 때는 배는 이미 까마득히 수평선으로 사라지고 있었다. 무사히 귀환한 안무사는 섬에 두고 온 동남동녀의 안부가 항상 잊혀지지 않아 번민하던 차 수년이나 지나 다시 울릉도 순찰 명령을 받고 입도하여 지난번에 수경지로 직행하였더니 그 자리에 껴안은 형상을 하고 하고 동남동녀의 백골만 남아있었다. 안무사는 두 사람이 고혼을 달리기 위해 그곳에 사당을 지어 제사를 지내고 귀임하였다. 울릉도 개척 후 주민들은 음력 3월 1일 삼진날에는 농사나 어업이 풍년을 비는 제사를 이 사당에서 지내면서 모든 선박의 진수 때 반드시 이 사당에 제사를 올려 해상 작업의 안전과 사후의 번창을 기원한다.